아, 진짜? 어, 뭘 먹더라, 먹더나? 아, 그랬구나. 알았어. 이제 나올 거야?
그게 부김이 집이 두 개인가 아니면 그 방이 두 개고.
에헤. 몸 씻으러 들어간다고 하고 저기 들어가 있네요. <laughs> 바다에 몸 담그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은 것 같아. <laughs> 그래, 재밌어? <laughs> 안 자빠지게 조심해. 얕기는 한데 그래도. 음. <laughs> 엄마가 가? 어? 엄마 신발을 안 신고 왔는데 잠시만. 이리 와.
아, 이제 자요, 자요.
어, 다요? 그러면 일로 와.
아, 이제 여기서 그냥 지금.
거기서 신발을 신는다고? 이거, 이걸로 하지 왜? 이거 안 쓸 거야?
그거 있이 신발 없이, 그거 있이 신발 없이 해도 돼?
아니, 신발은 있어야 돼. 이 밑에 바닥에 뾰족뾰족한 돌들이 있다고 해서 산호가 있다고 해가지고.
아, 산호는 안 돼.
어, 이제 바꿨습니다. 저걸로.
<laughs> 아, 진짜 너무 좋은가 보다. <laughs> 나올 생각을 안 해요. <laughs> 저튜브로 바꾸니까 이제 몸을 더 맡기기, 바다에 물결에 맡기기 쉬워가지고 지금 저튜브 하니까 더 편해하는 것 같아. <laughs> 세상에 파도를 즐기고 있네. 뿅. 조심해야 돼. 자꾸 저기 봐봐라면서 부르고. 오케이, 알겠어. 어, 뜨거워. 아니, 놀, 놀 만큼 놀고 집에 가서 돈 챙겨가지고 햄버거 어제 먹었던데 거기 갈까 했지. 빨리 와. 나중에 또 오면 되니까.
밥 먹으러 가자. 나올 생각이 안 하네.